그러니까 한쪽 팔만 우리 앞으로 올릴 건데 하나 둘 셋 하면 올려볼게요. 버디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. 하나 둘 셋 시작. 하나 둘 셋. 와.
뜨면 안 돼요?
떠도 돼요.
진짜 집에 가세요.
나만 이래? 보이 안 되네.
어, 원래 안 됐어?
에이 에이 에이.
에이, 여러분.
에이.
다음 거 다음 거 다음
나도 해도 되겠다.
어, 언니도 해.
그래. 그러면 다음은 제자리에서 앉거나 일어서는 겁니다.
오케이.
하나 둘 셋. 그러니까 힘들어서.
힘들어서.
조금 힘들었어. 너무 쉬웠습니다. 네. 그러면 다음 한 손으로 V 포즈를 해볼게요.
난 두 손이 좋은데.
한 손. 오케이. 한 손으로 V 포즈 여러분 시작. 하나 둘 셋. 이거는 근데 요런 건가 요런 건가?
아 뭐야, 정예린 언니 틀렸지?
아니지, 모양은 똑같으니까 괜찮은 거 아닐까?
V 모양이 아 이렇게 하는 사람 없었어.
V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이렇게 하는 사람 없었으니까.
V 이렇게 할 수도 있고
한 손으로 V인데요?
<laughs> 아 이렇게
아니 뭐 앞으로도 잘 부탁해 포즈로 할 수도 있고.
아 그쵸.
뭐 맞았네.
또 있습니다. 이번에는 고개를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바라보는 거예요. 이거는 안
이거 안 맞아. 이거
애교모 참참참 같은 거죠?
네.
제가 봤을 때 저 이거 3-3으로 나뉠 것 같아요.
이거 틀렸어. 자, 하나, 둘, 셋.
오?
어? 맞았어? 어? 다 맞았어.
맞았다. 뭐야?
뭐야? 맞았다. 뭐야? 그쪽이 더 고집 세실 것 같아서 <laughs> 왼쪽 팔인 제가 오른쪽으로 돌려봤는데 우리 친구들 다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이제 마지막이라고 합니다. 다시 한쪽 팔만 앞으로 올리는 거예요. 얼마나 고집이 <laughs> 센지.
아 아니지 아니지, 맞춰갈 수도 있지.
네, 한번 해볼까요? 시작!
와! 야, 나 사실 고민했어.
저희 꽤 잘 맞는데요?
은하 맞춰서 왼쪽으로 할까 고민했는데.
제가 혼자니까 맞춰드려야죠.
이렇게 우리 각자 다른 우리가 만나서 좀 아직 안 끝났는데 이게 넘어갔네요.
아, 지금 우리 리더 언니 보고 읽고 있었단 말이에요.
우리 그럼 다시 좀 뭉치자.
네.
아 뭉치자.
뭉치자. 우리 멀리 떨어져 있었자.
이렇게 각자 다른 우리가 10년 동안 하나가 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기적 아닙니까?
맞습니다. 역시 리더다운 말솜씨입니다. <laughs> 네, 우리가 비록 유령 공유는 뭐 대강 성공하긴 했는데 약간 실패했지만 뭐 연습으로 만들어진 칼군무는 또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뭐야, 벌써.